자랑스러운 정신인 표창입니다. 사회 각 분야에서 모교인 정신여자중고등학교 명예를 빛낸 자랑스러운 정신인 세 분입니다. 시상은 총동문회 유미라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먼저 고등학교 65회 홍순기 동문님이십니다. 단상으로 올라오실 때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홍순기 동문님의 약력은 전면에 화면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홍순기 동문께서는 졸업 후 의료 분야에 진출하여 우리나라 의학 발전에 크게 기여하여 모교를 빛내주셨습니다. 표창장 제2020-1호 자랑스러운 정신인 홍순기. 홍순기 동문께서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에서 박사학위를 취득하신 산부인과 전문의로서 대한산부인과학회 부회장, 대한피임생식보건학회 부회장, 대한폐경학회 부회장, 사단법인 한국성폭력상담소 이사장을 역임하시고 2002년부터 청담 마리산부인과 원장으로 재임해 오시는 등 대한민국 의학 발전에 이바지한 바가 크므로 이에 자랑스러운 정신상을 드립니다. 2020년 10월 19일 정신여자 중고등학교 총동문회 회장 유미라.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념품이나 꽃다발 준비하신 분들은 단상에 올라오셔서 동문님을 축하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예, 이어서 고등학교 73회 유명희 동문입니다. 유명희 동무님의 약력은 전면 화면으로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언론을 통해서 아시다시피 유명희 동문은 세계무역기구인 WTO 사무총장으로 출마해서 현재 최종 2인에 선정되셨고 지금 해외에 계신 상황이라 참석하실 수 없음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73회 기대표이신 차경진 동문께서 대신하여 상장을 수상하시겠습니다. 표창장 제2020-2호 자랑스러운 정신인 유명희. 유명희 동문께서는 서울대학교 영어영문학과 졸업 후 동대학원 행정대학원에서 정책학 석사를, 미국 밴더빌트 대학에서 법학 박사를 취득하셨으며 이후 행정고시에 합격하여 외교통상부 서기관, FTA 정책과장, 주중대사관 1등 서기관, 대통령 비서실 외신 대변인을 거쳐 현재 산업통상자원부 통상교섭본부장으로 활동하고 계시는 등 대한민국의 국위선양에 이바지한 바가 크므로 이에 자랑스러운 정신상을 드립니다. 2020년 10월 19일 정신여자중고등학교 총동문회 회장 유미라.
예, 기념품과 꽃다발 준비하신 분들은 단상으로 올라오셔서 자랑스러운 정신상을 수상하신 동문님 축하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다음은 고등학교 76회 김은혜 동문님이십니다. 단상으로 올라오실 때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은혜 동문님의 약력은 화면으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김은혜 동문께서는 졸업 후 방송국과 국회에 진출하여 많은 활약을 하시면서 우리나라 언론과 정치 발전에 큰 역할을 하여 모교를 빛내주셨습니다. 표창장 제2020-3호 자랑스러운 정신인 김은혜. 김은혜 동문께서는 이화여자대학교 신문방송학과 연세대학교 언론홍보대학원을 졸업하신 후 MBC와 MBN 방송사에서 기자, 앵커 및 특임이사로 이사를 역임하시고 청와대 대변인을 거쳐 제21대 국회의원으로 당선되어 현재 국민의힘 대변인과 국토교통위원회 위원으로 활동하고 계시는 등 대한민국의 방송 및 정치 발전에 이바지한 바가 크므로 이에 자랑스러운 정신인상을 드립니다. 2020년 10월 19일 정신여자 중고등학교 총동문회 회장 유미라. 예, 기념품과 꽃다발 준비하신 분들은 단상에 올라오셔서 동문님을 축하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근속표창을 받으신 선생님들은 학기신문을 통해 수상 소감을 미리 말씀해 주셨고, 유명희 동문께서는 차후에 동문회지를 통해 수상 소감을 말씀해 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우리 자랑스러운 정신상을 수상하신 두 분 동문님을 모시고 수상 소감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홍순기 동문님께서 수상 소감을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사실 수상 소식을 접하고 좀 당황스럽기도 했는데 또 이렇게 적절한 나이에 정신을 다시 한번 회상하게 해주시는 기회라고 생각하고 상에 임하게 됐습니다. 우리 동문회장님께서 수상 소감을 A4 용지로 글자 폰트 11로 해서 20줄 정도 <laughs> 마련을 해보라고 하셔서 마련을 한 소감을 그냥 여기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문득 나이 숫자를 떠올리면 낯선 느낌이 들기 시작한 거는 그래도 최근 1, 2년 사이인 것 같습니다. 20, 30대에도 젊다고 생각하지 않고 살았는데 최근에는 나이 들었다는 생각 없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냥 밖에서는 의사로 집에서는 아내와 엄마로 살았습니다. 어찌 보면 단순하게 살아왔는데 어느덧 의사사회에서는 원로 의사가 되어 있었고 작년에는 아들과 며느리가 할머니라는 타이틀도 주었습니다. 이제는 뒤돌아볼 줄도 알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참 치열하게 살았습니다. 그때 좀 더 잘할 걸 하는 아쉬움이 남는 순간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참 그만하면 사느라고 수고가 많았다 하며 자신에게 너그러운 격려도 보냅니다. <clears throat> 짧지 않은 세월 동안 저를 찾아온 수많은 환자들과 그리고 임신 출산을 함께한 산모들과 인연을 맺으면서 산부인과 의사로서 외길을 걸어왔고 그러다 보니 여성의 인권 평등 차원에서 피임이나 성폭력 예방 같은 그런 분야에 관심이 깊어져서 그 학회 활동에 몰두하기도 하고 또 NGO에 몸담은 지도 20년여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다가 이제 40대경에 정신 친구들을 다시 만나기 시작한 것이 저에게는 큰 행운이었던 것 같습니다. 학창시절에 학생회장을 했었던 것 때문에 정신 그 동문으로서 역사 깊은 정신의 그 어떤 동문 활동으로서 그 정기적인 홈커밍이나 reunion 행사들을 무난히 치를 수 있었던 것도 친구들 힘이 있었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제가 갑자기 좀 <laughs> 울컥해져서 잠시 조금 쉽니다. 무엇보다도 이제 정신 친구들한테 감사한 것은 제가 자칫하면 좁은 의사 세계 안에서 그 생활만 하더라고 되돌아볼 수 없는 그런 시간들을 저한테 선물해준 그 정말 행운의 그런 만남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정신에게는 제가 참 살아오면서 많은 감사와 그 사랑을 느끼고 있고요. 그 시절을 떠올리면 저절로 미소가 지어집니다. 가장 아름답고 소중한 시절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자랑스러운 것이 무엇인지 모르겠는데 자랑스러운 정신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냥 송구할 따름이고요. 앞으로 더 잘하라는 뜻으로 알고 저의 그 전체 인생에, <laughs> 지금까지의 인생에 있어서 너무나 많은 것을 주신 정신여고에 진심으로 사랑을 보내고 또 감사를 드립니다.
이어서 이미 낯이 익은 분이죠. TV를 통해서 자주 뵀던 분인데 오늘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김은혜 동무님께서 수상소감 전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가 자랑스러운 정신인상을 받았다고 하니까 우리 남편이 저에게 가문의 영광인 줄 알라고, 그래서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근데 사실 저는 학교를 다닐 때 정신여고에서 제가 모범생은 아니었습니다. 그 당시 야자라고 해서 야간 자율학습을 했는데요. 저는 사실 교실에 있기보다는 관중의 함성이 울려 퍼지는 잠실 야구장에 있었습니다. 야구를 보면서 근데 제가 느낀 게 있었습니다. 인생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그리고 9회 말 2-3 풀카운트에서도 역전이 가능하다는 그러한 인생을 야구에서 배웠고, 물론 온전하게 다닌 건 아니었습니다. 선생님께 간혹 들킬 때도 있었는데 저희가 주님의 뜻 안에서 신앙으로 다져진 선생님들은 다행히 하나님의 섭리 아래에서 저한테 체벌은 하지 않고 용서와 화해로 저를 끌어안아 주셨습니다. 지식보다는 지혜가 중요하고 보이는 것보다는 보이지 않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걸 저는 정신에서 배웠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과거에 구한말에 여성이란 이유로 교육을 받지 못하고 가난하다는 이유로 기회를 제공받지 못했던 그 많은 학생들을 위해서 정신이 세워지는 그 전통 위에 지금의 우리 학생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같이 부족한 사람에게 왜 이같이 과분한 상을 주시는지 제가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 그러한 과거와 그리고 학생들의 미래를 잇는 사다리가 되라고 제게 이러한 자리를 마련해 주신 것 같습니다. 지금 앞에 있는 학생들 대표로 16살, 17살 앳된 학생들의 가슴 속에 열정이라는 건 한번 새겨지면 절대 지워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원하는 것과 잘하는 것을 한번 이 중학교, 고등학교 때 심어서 그 미래를 가져오라고, 그 꿈을 앞당기라고 도우는 자리에 제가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이 영상을 보게 되는 학생들이 30년 뒤에 이 자리에 서서 내가 그때 품었던 열정과 믿음이 오늘의 나를 가져왔다고 얘기할 수 있는 그 자리에 서는 그 역사의 순간이 오늘로써 시작되기를 바라고요. 그때는 꼬부랑 할머니가 돼서 힘이 없어질 저를 학생들이 잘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자랑스러운 정신상 수상하신 세 분 동무님 수상을 진심으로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오늘 후배들도 우리 자랑스러운 선배님들 본받아 장차 사회에 크게 기여하여 모교를 빛내는 많은 자랑스러운 정신인들이 많이 배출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화평방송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